팔월 오일입니다. 여러분들도 다육이들도 잘 견디고 계신가요? 아, 지금 시간이 저녁 여섯 시가 되어가고 여섯 시가 조금 지났는데 해가 이제, 어, 아파트 건물 아래에 가려서 <laughs> 저희 집 베란다 안쪽에도 해가 들어오지 않습니다. 저희 집이 남양, 남향집이다 보니까 해가 떠서 질 때까지 햇살이 굉장히 많이 들어오는 그런 아파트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 여름, 혹독한 이 여름에 여기 있는 저희 집 아이들도 많이 힘들어 할 거라 생각합니다. 여기 보면 제가 이렇게 초록한, 여기 지금 초록한 모습이 보이죠? 요거보다 더 진한 초록색이었는데 원래 이렇게 차광망을 새로 해주면 한 두 해 정도는 어, 이렇게 색이 바라지 않았어요. 지금 보면 색깔이 차이가 많이 나죠. 여기 위에랑 여기랑, 여기는 완전히 하얗게 정말 저희들, 음, 새치가 있는 것처럼 흰머리가 된 것처럼 그렇게 탈색이 완전히 되었고요. 그래도 여기 옆쪽에 베란다 안쪽으로 되어 있는 여기는 그래도 햇빛이 좀 덜 받으니까 그래도 초록한 원래 색감이 남아 있습니다. 그런데 와, 올해가 정말 지난해보다 햇살이 강하긴 강한가 봐요. 이렇게 여름, 이제 봄에서 여름 몇 개월 사이에 이렇게 위에가 탈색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하얗게. 그만큼 이렇게 보면 차이가 나죠. 여기는 하얗고 여기는 초록이고, 아, 투톤이 되었습니다. 이 차광망이 이만큼 날씨가 뜨겁습니다. 그런데 이제 저희들이 이 더운 계절에 덥다 덥다 하면, 어, <laughs> 덥다 덥다 하면 안 더워지는 게 아니잖아요. 어차피 더울 거. 저는 이제 생각하기를, 아, 이제 긍정적으로 생각하자. 이 계절, 이 계절을 즐기자. 이렇게 혹독한 계절이 지나면 가을에 요 아이들이 예쁜 모습을 더, 어, 가을 되면 더 건강해지지 않을까. 혹독한 여름을 견뎠으니 더 건강해지지 않을까 하는 그런 긍정적인 생각을 해보려고 합니다. 여기저기서 덥다 덥다 덥죠 덥죠 이렇게 하는데 저까지 그런 얘기를 하면, 음, 뭐가 달라지는 게 없으니까 <laughs> 저는, 어, 덥다 덥다 하는 얘기를 조금 하지 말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해봐요. 오늘 제가, 어, 딸한테 갔다 오는, 어, 날입니다. 그래서 딸한테 갔다가 조금 전에 이제 집에 들어와서 이렇게 베란다, 뜨거울 때는 사실 베란다에 나와서 이렇게 아이들을 보는 것도 너무 힘들, 힘들어서 제가 이제 해가 지고 나서 그래도 조금 시원하네요. 해가 없으니까. 어, 이렇게 걸이대에 한번 나와서 아이들 한번 둘러봅니다. 여기 노마 이렇게 입장이 조금 통통한 아이들은 그래도 어, 물관수를 하지 않아도 생기가 돌아요. 생기가 돌고 통통합니다. 나름대로 저희 집 아이들은 아직까지는 물이 그렇게 고파하는 아이들이 없어요. 어, 몇 주 전에 이제 지, 지난주, 지지난주에 어, 이 주 전에 마지막 오는 장마비를 맞춰서 그런지 아이들 물 고파하는 아이들은 없습니다. 다행히 저희 집에. 그런데 이제 너무 습했다가 이게 날씨가 갑자기 쨍하니까 요 아이들이 병이 오는 걸까요? 안 그러면 여기 노마가 화상을 입었는 건지, 음, 요렇게 까뭇까뭇한 요런 부분이 조금 생겼습니다. 아, 전체적으로 그러는 건 아닌데 요렇게 생긴 거 보니까 화상이라고 생각합니다. 탄저가 아니고 화상일 거라고 생각하고, 그 몇몇 아래 지금 제일 아랫장 잎장이 그렇죠. 전부 다 이렇게. 그래서 요 잎장은 이제 하엽으로 질 거니까 그래도 생장점 부위에 제일 아랫단 잎장 빼고는 생기가 돌고 통통합니다. 예쁩니다. 노마도 예쁘고요. 저희 집 둥근잎 비치 후리대도 너무 예쁘게 하고 있고, 페리도트도 이렇게 하고 있고, 여기 청키도 예쁩니다. 예쁘고 수빙도 제가 꼬았죠. 꼬우고 그냥 요대로 이제 자리를 잡은 것 같아요. 요 아이가 <laughs> 자리를 잡고, 아, 잎장을 가운데 부분에 단수를 조금씩 늘려주면서 얼굴 사이즈를 조금씩 조금씩 키우고 있습니다. 코로나는 여기서 이렇게 볼품없는 얼굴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음, 하엽은 그렇게 많이 지지 않고 공중뿌리가 많아서 제가 조금 전에 또 공중뿌리를 제거해 줬고요. 이렇게 걸이대 아이들 그나마 잘 견디고 있고, 여기 보면 조이스 툴루크 금 요 아이가 조금 힘들어 보였어요. 그래서 여기 아랫단 쪽으로 마른 잎장도 많이 보이고 이렇게 약간 물찬 듯한 요 아이 한번 꺼내보면, 제가, 제가 조금 전에 이제, 어, 영상을 켜기 전에 하엽 정리를 하다가 아, 영상을 한번 찍어볼까 하고 카메라를 들었습니다. 이렇게 보면 아랫단 쪽으로 제가 어느 정도 하엽을 떼줬는데 이렇게 하엽도 많이 지고, 여기 보면 음, 여기 하나 요렇게 여기 보이시죠? 요렇게 요 아이, 요 아이처럼 요렇게 물찬잎도 보이고 그렇습니다. 아무래도 이렇게 줄기가 가는 아이라서 그런지 이렇게 같이 있어도 조금 이렇게 훅 가는 건 아니지만 약간 이 햇살을 조금 힘들어하는 것 같은 조이스 툴루크 금입니다. 이쪽은 그래도 아직까지 햇빛을 등지고 있는 자리였어서 그대로 수형을 잎장을 유지하고 있죠. 아, 요렇게 그래도 아, 여기 위쪽에도 제가 이제 웃자란 감이 있어서 똑똑 끊어줬어요. 똑똑 끊어주니까 요렇게 자구도 올라오고, 아, 그래도 잘 견디고 있습니다. 요 아이들 대체로 저희 집에는 어, 어제 보여드렸을 때, 어, 그 새 아이 빼고는 정말, 어, 다행히 잘 견디고 있어요. 이 여름. 아, 오늘 제가 대전에 갔다 오는데 아, 제가 원래 땀을 그렇게 많이 흘리는 사람이 아니거든요. 그런데 와, 땀이 정말 비 오듯이 온 등에 앞뒤로 땀이 흐르고 옷이 흠뻑 젖을 만큼 그렇게 땀을 많이 흘렸습니다. 그만큼 날이 습하고 기온이 굉장하다는 얘기죠. 아, 정말 올여름 아 <laughs> 최고입니다. 최고. 아우, 너무 더워요. 기차를 타고 왔다 갔다 하는데 제가 대전에 딸한테 갈 때는 기차 안도 덥더라고요. 기차 안도 아우, 시원하지가 않아요. 의자에 앉아 있는데도 기차 안도 더워서 등줄기에 땀이 흐르고 했습니다. 아무래도 날씨가 너무 덥다 보니까 애지간인, 애지간히 에어컨을 틀어서는 이 열기를 음, 식히지는 못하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아, 여기 스노우바니가 너무 앙상하죠. 아, 정말 날이 너무 더우니까 제가 이렇게 이제 하엽을 떼다가, 어, 하엽을 떼다가, 어, 전체적으로 하엽을 떼고 이제 휴지통에 버리고 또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보이는 하엽도 제가 지금 정리하고 있는데, 스노우바니 요 아이 하엽을 정리하고 정리하고 하다 보니 얼굴이 너무 지금 사이즈가 작아지고 있어요. 그런데 남아있는 잎장들은 너무 단단하고 돌처럼 정말 단단합니다. 단단해서 요 아이 이제 가을이 되면 제가 분갈이를 작년에 해줬는지 올해 해줬는지 기억이 없어요. 그래서 요 아이 가을이 되면 조금 더 영양가 있는 화분으로 한번 분갈이를 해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지금 보면 요렇게 보면 아, 여기 위쪽 부분이 가운데 부분이 조금 올라와 있어요. 요 바깥쪽으로는, 음, 바깥 테두리는 조금 내려가 있고, 그러니까 조금 이렇게 뽕긋 올라와 있는 느낌? 그런 느낌입니다. 처음에 잎장이 많았을 때는 그런 느낌이 없었는데 잎장을 떨구고 이제 이렇게 얼굴 사이즈가 작아지다 보니까 화분 가운데 부분이 더 뽕긋하게 그렇게 지금 식재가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가을에 조금 시원해지면 요 아이 조금 내려가지고 요 줄기도, 아, 하엽이 많이 지니까 줄기도 조금 보이고 합니다. 이렇게 보면 목대도 보이죠. 목대도 보이고 해서 요 목대도 조금 더 아래로 심어서 그렇게 분갈이를 해줄까 합니다. 여기 보면 여기 공중뿌리도 보이죠. 공중뿌리도 이렇게 나와 있고 <laughs> 요 아이도 많이 힘든가 봅니다. 여기 간이 네트망에 있는 아이들은 아, 잘 견디고 있네요. 여름에 취약하다고 하는 여기 방울복랑금도 어제 베란다 안쪽에 있는 아이들은 잎장을 하나둘씩 떨군다고 했는데 여기 아이는 의외로 어, 올해 제가 데리고 온 아이죠. 몇 달 들인 지 몇 달 안 됐는 아이인데 장마 오기 전에 들였던 아이입니다. 그런데도 이렇게 뿌리 활착을 잘하고 바깥에 이 더운 따가운 햇살에도 잘 견디고 있어요. 방울복랑금. 아, 풍성하게 요렇게 예쁩니다. 예쁘죠? 색감도 뻘그리하게 정말 그렇게 예쁘게 자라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레드쿠스입니다. 레드쿠스 요 아이 제가 화상을 너무 심하게 입어서 커팅을 해주는 아이죠. 어, 이십삼, 이십일 년 칠월 십오일 날 제가 커팅을 해줬네요. 이 칠월 십오일. 아, 이제 이 년이, 음, 이 년이 두 해를 겪은 것 같습니다. 요 아이가 두 해를 지나고 요렇게 아이가 많이 잎장도 단수도 많이 늘리고요. 아우, 예뻐졌어요. 요 아이. 음, 원래 수형은 요 수형보다 더 예뻤죠. 더 예뻤는데 너무 화상을 심하게 입고 해서 제가 커팅을 하고 잎장이 몇 아이 남지 않았었습니다. 그런데 한 번씩 하나씩 하나씩 잎장을 늘려주면서 단수를 요렇게 늘리고요. 이제는 어느 정도, 음, 처음과는 그렇게 닮아가고 있지 않지만 원래 처음에 본연의 모습을 조금씩 조금씩 회복을 하고 있습니다. 두 해를 겪으면서 이렇게 예뻐지고 또 색감도 이름에 걸맞게 레드빛으로 지금 물들고 있습니다. 그래도, 음, 이렇게 아이들 아, 처음에 이제 화상을 입고 막 이렇게 못난이가 되었을 때는, 어, 안타깝기도 하고 그 모습이 너무 보기 싫어서 아, 그냥 뽑아서 버릴까 하는 그런 생각도 해요. 그런데 조금 아끼는 아이들은 그래도 이렇게 또 그냥 훅 뽑아서 버리기가, 보내기가 참 그렇습니다. 그래서 못난이라도 그냥 아유, 살려면 살고 그런 완전히 그냥 방치하듯이 그렇게 해놓으니까 요 아이도 이렇게 천천히 시간을, 시간은 그래도 오래 걸리지만 기다려줌이 허무하지 않게 그렇게 요 아이들이 조금씩 이렇게 회복을 해줍니다. 아, 예쁩니다. 그래도 <laughs> 아, 얼굴은 전부 다 이렇게 배추처럼 수형은 엉망이지만 그래도 잘 견뎌주고 있는 저희 집 아이들입니다. 여기 있는 레티지아 철화도 아, 이렇게 푸릇푸릇합니다. 그리고 여기도 하엽이 이렇게 조금씩 져가고요. 하엽이 져가고 어, 공중뿌리도 조금씩 나고 있고요. 여기 레오파드 금도, 아, 레오파드 금도, 어, 화상을 입은 것 같아요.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보면 까뭇까뭇하죠. 음, <laughs> 주근깨가 생긴 것처럼, 기미가 생긴 것처럼 얼굴에 요렇게 까뭇까뭇한 요런, 아, 지금 상처가 있네. 요게, 아, 화상이면 괜찮은데 혹시나 탄저가 아닐까 하는 그런 의심도 하고, 일단 번짐이 있나 없나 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제가 이제 약방제를 한번 하고 싶은데 날이 원체 더우니까 그것조차 어, 너무 겁이 나서 <laughs> 지금 해주고 있지 않습니다. 이 아이들, 이 아이들이 습한 장마를 겪고 햇빛이 쨍하기 전에 이제 이렇게 약간 소독을 해주는 느낌으로, 어, 약을 한번 쳐줬으면 좋았을 걸 제가 그렇게 하지를 못해서요. 아, 요 아이들한테 혹시나 탄저나 다른 병균이 오는 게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에 조금 이제 걱정은 되나, 탄저가 아니고 화상이라고 믿고 싶습니다. 이렇게 다른 아이들은 잎장에 노마, 노마와 레오파드금 조아이 외에는 어, 저렇게 까뭇까뭇한 어, 그런 얼굴을 보여주는 아이들은 없고요. 어, 예쁨 이렇게 잘 견디고 있습니다. 아, 이제 얼마 안 있으면 금방 시원한, 어, 아침 저녁으로 그래도 온도가 떨어져서 시원한 그런 기온을 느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조금만 더 힘을 내고, 어, 으쌰으쌰 하는 그런 다육 생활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여기 사과꽃이 아유 예쁩니다. 이렇게 음, 가운데 부분에서 짱짱하게 이렇게 새잎이 나오고 있네요. <laughs> 꽃대는 아닐 거라고 생각합니다. <laughs> 꽃대는 아닐 거라 생각하고 이렇게 예쁘게 하고 있습니다. 여기 로미오도 예쁘죠? 로미오. 아, 여자친구 줄리엣을 잃어버린 로미오입니다. 줄리엣은 제가 예쁘지 않아서 현재 데리고 오고 있지 않습니다. <laughs> 이 아이가 뭐 삐져도 어쩔 수 없어요. 예쁘지 않으니까 아, 품고 싶은 마음이 없습니다. <laughs> 줄리엣은. 그래서 아직까지 데리고 오고 있지 않고, 여기 연등도 아가를 요렇게 많이 키우고 있고요. 반대쪽에 있는 자구도 조금씩 조금씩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삼두 군생이 되어가는 연등, 어, 이렇게 예쁘게 자라고 있습니다. 수형이 너무 예쁘죠. 요 아이는 어, 아기고요. 모주는 여기 있습니다. 연중 모주는 여기 있어요. 완전히 얼굴이 다르죠. 요 아이는 어, 새엽처럼 길쭉길쭉한 그런 얼굴을 하고 있고, 요 아이 자구가 요 아이입니다. 요 아이고, 요 자구가 또 이렇게 아기를 양쪽으로 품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얼굴 살, 얼굴 형태가 완전히 다른데, 음, 새로 나오는 잎장들은 아, 이제 모주와 달리 이렇게 어, 또 같은 환엽으로 자라고 있습니다. 이 아이들이 성장을 하면, 성장을 해서 삼두가 되면은 되게 예쁠 것 같아요. 동글동글한 잎장에 빨간 라인을 두르는 연등 너무 예쁠 것 같습니다. 아, 이렇게 해가지고 나서 저희 집 걸이대 아이들 한번 또 찍어 봤습니다. 이렇게 날이 더운 날에는 시원한 음식이 생각나는 것 같아요. 저도 이제 음, 저녁 생각은 없습니다. 그래서 그냥 냉장고에 있는 시원한 수박 한쪽을 먹어볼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 저녁입니다. 여러분들 아무쪼록 다육이도 저희들도 무탈하게 이 시간, 이 계절을 잘 넘겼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한번 저희 집 걸이대 소식 전해봅니다. 오늘 저녁도 편안하고 음, 휴일 저녁 식구들과 행복한 시간 마무리 하시길 바래요. 감사합니다.